제가 웨딩밴드 하나 고르는데 7개월이나 걸렸던 이유, 직접 껴보고 느낀 차이, 실제로 무엇을 얼마에 구매했는지, 실수, 정보까지 정리한 영상이에요. 웨딩밴드 고민 중이신 분들께 조금이라도 기준이 생기면 좋겠어서 찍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예쁜 거 하나 고르면 끝일 줄 알았어요. 사진으로 보면 다 비슷하고, 근데 매장 가서 손에 하나씩 껴보니까 느낌이 완전 다르더라고요. 어떤 건 예쁜데 손이 불편하고 오래 끼면 되게 피곤해질 것 같고 이런 차이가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아닌 것 같다 싶은 게 하나라도 생기면 다시 처음부터 보게 되고 그러면서 점점 시간이 길어졌던 것 같아요. 비교할 때 기준은 딱 세 가지였어요. 가심비, 예쁘기 때문에 평생 껴도 돈이 안 아깝겠다 싶은 것, 착용감, 두께감이 너무 있거나 무겁거나 하는 부분에 있어서 그 착용감, 그리고 리사이징, 사이즈 조절이 되는지. 첫 번째, 가운데 박힌 디자인이 정말 정교하고 각져서 너무 예뻤어요. 제가 딱 이런 깔끔하면서 정교한데 가 있는 이 느낌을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본인 거는 다이아가 없는 거였는데 너무나도 좀 반짝거려서 부담스럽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직원분이 아, 괜찮아요. 금방 기스나서 반짝임 사라져요. 이러시는데 이게 칭찬인지 욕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결국엔 상처가 쉽게 나고 업체에 맡기면은 갈아내면서 이제 반짝임을 유지하는 건데 그것도 한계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별로 추천은 안 하신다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다이아 있는 건 굉장히 예쁜데 내가 평소에도 튀어나와 있는데 계속 끼고 다닐 수 있을까? 다이아 없는 거는 또 안 끌리는 거예요. 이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부쉐론은 결국에 resizing도 어렵고 반짝임은 관리로 유지는 하지만 되면은 한계가 있다라는 말도 마음에 남기는 하더라고요. 무엇보다 이게 좀 있어요. 제가 건너서 아는 친구가 셋 웨딩밴드를 했다라는 거를 예전에 사진에서 본 적이 있어서 그거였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랑 직접적으로 아는 친구는 아니지만 하기 싫다는 생각도 약간 들더라고요. 매장도 작기도 하고 직원 수도 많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초반에 걸었음에도 그동안 오후 한 3, 4시 되어서야 그 상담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두 번째는 그라프입니다. 로렌스 그라프, 다이아몬드 있는 것도 있고 그 중간에 하나만 있는 것도 있고 띄엄띄엄 있는 것도 있었죠. 두 번째는 spiral band라고 해서 이 옆에가 이제 감겨 있는 얇은 밴드가 있는데 물론 두께감이 더 있는 것도 있어요. 둘 다 정말 반짝이고 화려하고, 근데 계속 껴보니까 그 얇은 거는 확실히 너무 얇다라고 느껴지는 거예요. 착용감은 굉장히 가벼웠거든요. 그라프에도 파베가 있잖아요. 근데 이 파베보다 부쉐론의 facet이 훨씬 더 예쁘다고 생각했어요. 네모 빤 듯 각진 느낌이 이제 부쉐론에 있는데 그게 너무 예쁘다고 느꼈고, 그라프는 좀 더 얇고 다이아 박혀있는 게 너무 좀 예뻤어요. 그라프에는 사실 솔리테어 링 같은 거는 없기 때문에 별로 와닿지도 않았습니다. 다이아가 전체 다 있는 거는 좀 두꺼운 게 예뻤는데 1,000만 원이 넘어간다 해서 너무 비싸다 생각해서 그건 아니다 싶었고요. 다미아니입니다. 좀 두꺼운 거긴 했지만 제가 지금까지 계속 얇은 반지들을 왔다 갔다 하면서 껴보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그 얇은 게 너무 얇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다미아니를 꼈더니 충분한 두께로 보이고 갑자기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그 가운데 동그라미가 손가락으로 이렇게 돌리면은 휙휙 돌아가는 게 있는데 뭐 사실 안 돌아가도 상관없긴 한데 뭔가 특성이 좀 있다는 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두꺼워서 무겁기도 하고 좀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다미아니는 후보에서 결국에는 빼게 됐습니다. 까르띠에는 오픈런 하자마자 거의 가장 먼저 갔었는데 줄이 길고 결국에는 이제 오후에 들어가기는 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반지 자체가 엄청 예쁘다라는 생각은 잘 안 들었어요. 다이아몬드 하나가 콕 박혀있는 게 포인트되고 예쁘더라고요. 여자가 그거를 또 끼기에는 너무 노멀하고 그래서 이제 마이용 팬더 웨딩 링으로 추천해 주셔서 꼈는데 그 두 개가 세트인 것도 아니고 직원한테 여쭤보니까 세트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본인 맘대로 브랜드는 동일하니까 끼는 사람도 꽤 있어요 라고 얘기는 하시더라고요. 아, 좀 고민은 됐지만 그닥 끌리지 않아서 패스했습니다. 그리고 쇼메, 트리옹프 드 쇼메 가운데 그 다이아가 있는 모델이랑 그 두 개를 같이 껴보면은 훨씬 더 예쁜 브랜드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이아 반짝임도 너무 예쁘고 너무 과하지도 않고 사르르르르한 것이 굉장히 맑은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예쁘다 느꼈고 착용감도 적절했어요. 너무 가볍지도 않고 각진 느낌인데 네모 반듯 <laughs> 엄청 네모 반듯을 제가 좋아하는 것 같은데 착용감도 되게 좋고 안정적인 느낌이 있고 그래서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쇼메는 상대적으로 웨이팅은 길지는 않았었어요. 쇼메에서 그 토르사드 쇼메라는 게 있어요. 근데 그것도 얇은 거 두꺼운 거 다 껴봤는데 솔직히 두꺼운 게 더 예쁘긴 했었거든요. 얇은 거는 너무 제 개인적인 생각은 제 손에는 너무 장난감 같이 느껴졌어요. 그래서 무슨 공주님 장난감에 있는 반지 낀 것처럼 느껴졌는데 그 친구는 오, 이게 제일 예쁘다 이야기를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 와닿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티파니 가격 인상 직전이라 그런지 웨이팅이 정말 길었어요. 근데도 이제 어찌저찌 잘 들어갔는데 그거 아시나요? 트리옹프 드 쇼메 링이랑 티파니 하모니랑 비슷하게 생겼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꽤 있어요. 근데 실제로 착용해보면은 그 굵기도 정말 다르고 디자인 자체가 실물로 보면 완전히 다른 거기 때문에 이제 쇼메의 가성비로 티파니 하모니를 산다라는 이야기를 한 분도 봤지만 차이는 확실히 느껴지는 것 같기는 개인적으로 그런 <laughs> 생각이 들었습니다. 티파니 T의 그 True Narrow 링 다이아몬드 세팅된 거는 1,000만 원일 거예요. 근데 다이아몬드 세팅이 안 된 그냥 화이트 골드는 240만 원 정도로 훨씬 저렴해요. 근데 개인적으로 화이트 골드만 해도 가운데 사이사이가 이제 네모가 뚫려있기 때문에 멀리서 봤을 때 그 자체가 반사가 돼가지고 되게 반짝반짝 엄청 다이아가 없는데도 있는 것처럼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유일하게 조금 마음에 드는 거였지만 아, 웨딩밴드로 차기에는 너무 좀 그냥 캐주얼한 느낌? 티파니 T T1 링도 너무 캐주얼한 느낌이 저한테는 그냥 개인적으로 들었고 많이들 하시던데 그 사람들 낀 거 보면 되게 예쁘던데 네이버 카페에 컨트 거기에서 이제 사람들 후기를 보니까 나이가 들어서 뭐 육아를 하는 사람들은 티가 좀 튀어나와 있잖아요. 때문에 불편함이 다 뺀다 뭐 이야기를 하시는데 니트나 이런 거에도 잘 걸린다 이런 얘기를 하셔서 아, 그걸 보고 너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그런 제품을 선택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은 그래서 좀 하고 갔어서 제외를 했었습니다. 티파니 티 narrow ring 꼈는데 아, 그건 저는 좀 <laughs> 제일 별로였던 것 같아요. 너무 두껍고 저한테 안 어울렸어요. 그레이 이건 진짜 많이 하죠. 너무 얇고 평범한 느낌이었어서 뭔가 확 와닿지 않아서 또 결국에는 이것도 패스. 티파니 웨이팅 정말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불구하고 평범해서 약간 좀 실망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반클리프 정말 웨이팅이 길었어요. 웨이팅을 거는 데 있어서도 줄을 섰는데 입장하기 전에 그 직원이 뭘 보려고 왔냐, 오늘 올 거다, 있다, 볼 수 있다, 없다까지 얘기를 해주느라 되게 길게 기다려야 했었고요. 웨이팅을 걸기 위해서. 뭐 어쨌든 굉장히 친절하고 웨이팅 어찌저찌 해서 이제 들어가긴 했는데 페를리 시그니처 링, 뚜주르 시그니처 웨딩밴드도 봤었는데 별로 저한테는 좀 와닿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이것보다는 조금 더 깔끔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링에 글씨 써져 있는 거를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패스. 쇼파드 아이스큐브가 유명하잖아요. 들어가자마자 밴드 보러 왔다. 뭐 볼 거냐? 그래서 아이스큐브랑 다른 거 볼 수 있으면 좋겠다 했더니 그 응대가 굉장히 친절하지가 않았어요. <laughs> 그래서 좀 마음이 상했어. 그래서 뭐 대충 구경만 시켜주고 뭐 차보고 썩 가! 막 이런 느낌이라서 설명도 거의 없고, 그리고 반지 자체도 마음에 들지는 않았어서 그냥 패스했었습니다. 너무 그 네모 각진 것들이 별로 예쁘게 보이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피아제 또 돌아가는 반지예요. 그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시면은 반지가 막 돌아가고 있는 걸 <laughs> 보실 수 있거든요. 돌아가는 게 뭔 의미인지 뭔 역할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되게 디자인이 깔끔하고 좀 예쁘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어요. 근데 좀 얇게 느껴졌어요. 그러니까 이걸 딱 차면은 끝이 좀 얇아서 그러니까 중지나 여기 소지 이 옆에 닿는 그 느낌이 조금 날카롭게 느껴질 만큼 아무튼간에 저에게 좀 착 붙는 느낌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피아제도 결국 패스. 불가리는 진짜 웨이팅을 아침부터 걸었음에도 끝날 때 들어. 불가리 세르펜티를 봤는데 정말 예뻤어요. 저는 화이트 골드가 사실은 로즈 골드나 골드보다 이제 40만 원 정도가 더 비싼데, 그러니까 웨딩 밴드 하면은 화이트 골드나 플래티넘을 많이 생각하잖아요. 근데 로즈 골드가 훨씬 제 취향이었어요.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 네 번째 손가락이 아니라 오히려 두 번째 손가락이나 중지에 끼면은 훨씬 패션 반지로서 예쁜 스타일 같았고, 웨딩 밴드로는 조금 과하고 두꺼워서 매번 차고 있기에는 좀 부담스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비제로 원링 너무 두껍고 불편해서 당장 빼고 싶었어요. 그리고 또 다른 그 비제로원 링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 글씨 써진 거 별로 안 좋아한댔잖아요. 아, 이것도 그래서 좀 별로. 근데 놀랍게도 가장 편했던 거는 인피니토였어요. 인피니토를 차자마자 정말 안 찬 것처럼 착 감기면서 되게 예쁘더라고요. 탑에 이 다이아가 쭈루루룩 다 돌려져 있는 거는 가장 비싸긴 하죠. 775만 원 정도였는데 다이아 하나가 콕 박혀있는 거는 이제 300만 원 정도로 이제 남자친구가 차봤는데도 예쁘고 제가 차봤는데도 되게 깔끔하고 예쁜 거예요. 근데 이렇기에는 좀 너무 아쉬워서 이게 듬성듬성 이렇게 다이아가 있는 게 있어요. 그게 한 495만 원 정도였는데 그 제품은 거의 이제 단종 직전이라고 전 들었거든요. 그래서 매장에서 못 봤어요. 근데 제가 이거를 신세계 강남에 갔어도 똑같이 그 얘기를 하고 없다고 해서 못 봤고, 지방에 불가리를 가서도 인피니토를 보여달라고 하니까 없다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고른 거는 쇼메 였습니다. 그러니까 작년 25년 4월에 쇼메 매장을 한번 갔었는데 쇼메 하나만 갔었거든요. 그때 트리움프드 쇼메 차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예쁘다 하면서 이제 그 뒤로 조금 조금씩 웨딩밴드 투어를 계속 다녔는데 결국에는 그 4월에 처음 차본 쇼메를 구매하게 되더라고요. 나는 그동안 왜 돈 거지? 근데 합리화하자면 모든 브랜드를 싹 다 보고 나니까 확실히 깨달았어요. 아, 나는 쇼메구나. 다행히 그 사이에는 가격 인상도 없었고. 타라 이렇게 열면 따라 두 번째 상자를 열면 프로포즈 때 받은 링이었습니다. 이거를 탁 따라 따라 이게 맞아? 따라 따라라라 이렇게 되게 됩니다. 이 나머지 박스는 그 남편 것입니다. 이렇게 아주 깔끔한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직 웨딩 촬영을 안 해서 그 웨딩 촬영 때 이걸 두고 사진도 찍고 이거 끼고 또 사진 찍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실수한 게 있어요. 종일 걸어다니고 반지를 계속 꼈다 뺐다 꼈다 꼈다 하다 보니까 손가락이 부어서 잘 보면 좀 빨갛거든요. 그러니까 부어있는 상태로 사이즈를 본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반지가 좀 커요. <laughs> 이렇게 쏙 이렇게 되는데, 근데 이제 두 개를 딱 합체를 해놓으니까 딱 맞기는 하거든요. 이렇게 뭐 빠지거나 뭐 그럴 일은 없는데 제가 약간 살을 좀 빼고 있는 것도 있긴 하지만 이게 리사이징이 안 돼요. 제가 아까 기준 중에 중요한 게 리사이징이랬죠. 이게 리사이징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근데 그때 이게 너무나도 예쁘니까 그냥 이걸로 선택을 했어요. 원래는 리사이징이 옛날에 됐었는데 지금은 줄이는 게 안 되고 교환이나 환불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laughs> 결혼하고 나면은 뭐 애도 낳고 하면 뭐 관절이 두꺼워진다라는 이야기도 하는데, 근데 우선 지금 두 개를 딱 끼면은 전혀 빠지진 않거든요. 약간 좀 여유 있을 뿐. 근데 제가 밥 먹고 하면은 좀 잘 붓기 때문에 부으면은 또 딱 맞고 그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기 보면은 개 얼굴이라고 해야 되나? 플래티넘이라는 이 증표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저는 먼저 상품권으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조금 더 할인됐었고 그 당시에 그 주에 카드사 할인이 7%라서 1,000만 원에 대해서 70만 원 정도 할인을 받았어요. 이거는 매주 할인 혜택은 달라지고 있으니까 가기 전에 문의를 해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3만 원 정도를 쓰고 오픈런부터 백화점 문 닫을 때까지 있었으니까 주차요금을 받는 거예요. 원칙상 15만 원 이상이면은 3시간까지밖에 안 돼요. 저는 이제 3시간 그 이상을 있었으니까 돈을 지불해야 되는 거죠. 저희가 이만큼 썼는데도 그러나요? 물어보니까 아, 근데 이게 앞에다 얘기해 주시면 그냥 나가게 해주실 거예요 라고 이야기를 하셔서 바로 나가게 해주시진 않았지만 저희 사정과 그 영수증을 좀 보여드리면서 얘기를 하니 주차요금은 내진 않았다는 엔딩.
제가 오늘 1,100만 원어치 결제를 했는데 주차 요금이 나오는데 원래 맞는 건가요?
아, 저희가 max가 3시간이어서 그러시는데 보여주시면요.
네.
나머지는 다른 방식으로 처리해 드릴 거예요.
결제한 걸 여기 보여드리면 그냥 내보내준다고 하시는데.
오늘은 해드리는데 저희는 3시간이 그냥 맥시멈이세요.
네.
100만 원이든 1,000만 원이든 얼마든 간에 그냥 맥시멈 3시간 딱 정해져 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너무 순서 없이 돌면 진짜 체력만 빠지고 결정도 흐려지거든요. 기준을 하나로 잡았어요. 웨이팅을 걸 때는 우선 가격 인상 소식이 있거나 원래 웨이팅 자체가 좀 많은 브랜드들부터 이제 웨이팅을 걸고 시작을 해야겠구나 얘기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갔던 시점 25년 11월에는 인상 소식이 그때 있었던 티파니, 불가리, 반클리프에 먼저 갔었고 항상 인기가 많은 까르띠에 가서 걸었습니다. 걸 때는 저랑 남자친구랑 같이 가는 게 아니라 찢어져서 누구는 티파니 걸고 누구는 불가리 걸고 진행을 했었고요. 촬영 시점인 1월 12일 기준으로 보면은 인상 소식이 있는 브랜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위주로 먼저 웨이팅을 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샤넬은 1월 13일에 가격 인상 소식이 있고요. 코코크러쉬 인상 예정이라고 합니다. 요즘 샤넬 웨이팅 심각하다고 하니까 초반에 웨이팅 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까르띠에는 2월에 가격 인상 예정이고 또 워낙 인기가 원래 많기 때문에 오픈런은 이건 꼭 해야 됩니다. 아니면 뭐 오전 조금 늦게 가면은 대기도 못 거는 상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불가리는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또 인상 예정이라고 들었고요. 부쉐론은 2월 4일 기준으로 거의 10% 인상 소식이 있다고 들어서 트로 라인이나 세뻥 라인 인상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반클리프는 한 인상 소식이 있어서 빨리 거셔야 될 것 같고, 티파니는 2월에 거의 5%에서 한 10% 정도 가격 인상 예정이라고 들었습니다. 쇼메도 2월 12일 인상 예정이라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 추천은 먼저 가격 인상 예정인 그 브랜드들 먼저 다 걸고 까르띠에, 반클리프 같은 브랜드가 항상 인기 많은 그 브랜드 위주로 먼저 웨이팅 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입장 동선도 하나 말씀드리면요. 백화점마다 뭐 다 다를 수는 있어서 미리 뭐 블로그나 유튜브 보고 가시면 좋겠지만, 이제 백화점에 오픈하기 전부터 이제 주차가 가능한 백화점들도 이제 많기 때문에 거기에 주차를 하고 이제 지하에서 웨이팅 줄 서는 분들도 꽤 있는데, 날씨가 너무 덥거나 춥지만 않으면은 되도록이면 그 지상층에서 웨이팅을 하는 게 진짜 문 열리면 다들 엄청 뛰어요. 정말 백화점의 그 동선을 잘 미리 파악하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웨딩밴드에 대해서 아직 고민하고 있으시다면 이 영상 저장해 주시고, 또 궁금한 브랜드나 더 자세히 보고 싶은 반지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경험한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상세히 풀어낼 수 있으면 작성을 해드릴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